관급공사 수주에 편의를 제공하고 건설업자로부터 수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 등으로 기소된 엄태항 봉화군수에 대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엄 군수는 뇌물수수와 직권남용 등 검찰이 적용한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수억 원대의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엄태항 봉화군수가 첫 재판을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혐의 인정하세요?
없습니다. 예.
받은 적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첫 재판에서 엄군수 측 변호인은 검찰이 제기한 공소사실을 전반적으로 다툴 필요가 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엄군수는 관급공사 이권에 개입했거나 직무와 관련한 청탁을 받은 사실이 없다는 겁니다. 검찰은 지난 1월 엄군수에게 총 4가지 혐의를 적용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먼저 엄군수는 태양광 발전소 건설 과정에서 건설업자 A씨로부터 9억 3천만 원의 뇌물을 받고 본인 소유의 태양광 발전소에 산사태가 발생하자 복구 비용으로 군 예산 1억 7,500만 원을 집행하려다 특혜 논란이 일자 뒤늦게 취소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관급자재 납품업체에 기존 납품업자를 배제하고 측근인 건설업자 A씨에게 일감을 몰아주도록 한 혐의와 쓰레기 수거업체 등에게 500만 원과 1,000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앞서 재판부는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 엄군수의 재산 처분을 금지할 필요가 있다며 부동산과 주식 등 9억 5천만 원에 대해 추징 보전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재판 도중 엄군수는 군수로서 살아온 이야기를 하고 싶다며 재판부에 발언 기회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재판장은 이 사건과 관련이 없어 듣지 않겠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엄군수에게 현금 1,000만 원을 건넨 건설업자 B씨가 최근 유죄 선고를 받았고 업무상 배임 미수 혐의로 약식 기소된 봉화군청 공무원 2명도 벌금 200만 원을 받으면서 엄군수의 주장이 힘을 잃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